자, 앞에 지금 화면이 <laughs> 때리고 나와서 우리 함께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 팔복 두 번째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네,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평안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화면에 제 얼굴이 나와가지고 좀 어색하시죠? 네, 저도 어색합니다, 사실은. <laughs> 네, 조금 더 이제 진일보된 기술을 한번 써보자 이런 이제 생각으로 또 이렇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 집사님이 항상 녹화를 하시는데 이 녹화할 때 또 화면만 나오고 또 얼굴 안 나오면은 좀 이렇게 벙 뜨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또 오늘 또 새롭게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팔복의 네 번째 말씀입니다. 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리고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들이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자기의 결핍을 느끼고 깨닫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사람이 배고픔을 느끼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사람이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당연히 뭐 하지 않겠습니까? 배가 고프지 않으면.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네. 그 배고픔은 필요성이잖아요. 내가 내 안에 먹을 것이 없다, 허기지다, 내 안에 영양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게 이 배고픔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하면 밥을 하루 안 먹고 이틀 안 먹고 3일 안 먹게 되고 결국에는 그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죽게 되는 것이죠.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면 먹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사라지기 때문에 영양결핍, 영양실조 이런 거 걸려서 아마 죽게 될 것입니다. 목마름도 마찬가지겠죠. 목마름은 내 몸에 뭐가 필요하다는 신호예요? 네, 물, 예, 수분이 필요하다는 그러한 신호인데, 만약에 내가 물 마시는 게 귀찮아서 목마름을 느끼지 못했다, 목마른 것들을 느끼지 못하고 살면 좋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우리는 물을 마시지 않을 것이고 수분의 부족으로 우리는 또 역시 죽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배고픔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끼는 것, 이처럼 이러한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주신 하나의 본능입니다. 본능.
아니, 어쩌면 이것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일지도 모르는데요. 이 배고픔과 이 목마름이라고 하는 이 느낌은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사람이 배고프고 목이 마름을 느껴야 건강해지고 또 그것을 채워야 한다는 의지가 생기고 그 결핍이라고 하는 것을 본인이 깨달아야 그 채움이라고 하는 것에 의지가 생긴다라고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것, 노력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영적으로 주리고 영적으로 어떤 갈급함, 그러함을 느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갈급함을 느껴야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팔복의 네 번째 말씀, 이 말씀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이 목마른 자는 목마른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해야 더 자라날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먹어야 또 마셔야 자라날 수 있는 것처럼 어떻게 우리의 자라남을 영적으로 이야기할 것인가에 대한 하늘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여러분 보시기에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사람은 지금 영적으로 자기에게 의가 있는 사람이 이런 걸 느낄까요? 아니면 의로움이 있는 사람이 이걸 느낄까요? 의로움이 없는 사람, 의에 주리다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내 삶 속에, 내 영적으로 뭐가 없다는 거예요? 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가 없는 사람이 이제 이것을 느끼게 되는 것인데, 여기 지금 의에 주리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창조 때 인간에게 넣어주신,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의로움이 있습니다. 그 의로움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성경 로마서 5장 10절에 보면은, 3장 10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세상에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떤 사람인 거예요? 사실 죄인인데 오늘 여기 성경에 표현한 것으로 보면은 의에 뭐한 사람이에요? 의에 주려야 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의에 주리고 의로움에 목말라야 하는 사람이 우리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마치 영적 영양실조에 걸린 사람처럼 어떤 의로움에 결핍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그런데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의인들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표현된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욥, 또 누가 있을까요? 아벨, 노아, 이런 사람들이 의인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까 로마서 3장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말씀처럼 기록된 바 의인은 한 명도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왜 성경은 아벨, 노아, 욥 등등의 여러 우리 믿음의 조상들을 의롭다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기쁨이 되고 은혜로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런 의에 주린 의가 없는 그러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어찌하여 그 사람들을 의롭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우리가 그 사실을 비추어 보았을 때 우리에게 받을 수 있는 너무나 큰 희망이자 소망은 우리도 그들처럼 의인의 대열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내 삶 속에 내 마음에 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고 깨끗한 것이 없고 죄가 가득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아벨처럼 노아처럼 또 성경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처럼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에 선한 것을 낼 만한 능력이 없고 그저 죄가 가득한 이런 사람에게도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며 의인의 길을 소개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모두 감사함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함을 넣으면서 그 의로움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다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의인의 대열에 참여할 수 있을까? 먼저 믿음의 조상들처럼 의롭지 못한 사람에서 의로운 사람으로 되기 위해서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은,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그러면 도대체 이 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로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의롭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의롭다라고 하는 것에 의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다 떠오르는 어떤 단어들을 보면은 정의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쉽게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의라는 단어를 떠올리면서 어떤 의로움이란 도덕적으로 어떤 윤리적으로 율법적으로 완전을 이루는 것을 의로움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어요. 세상의 법들과 또 윤리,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들, 그리고 세상에서 바르게 살아야 하는 관념들, 어떤 문화들, 그것들을 다 지키며 사는 것이 이것이 의라고 생각을 하죠. 예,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의에 주린 사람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흔히들 많이 생각하는 것이 막 정의감에 불타가지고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하고 불법을 저지르는 자에게 할 말을 다 해야 되고 이러한 사람이 의에 주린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물론 이러한 것들도 의로움의 한 부분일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은 참으로 의로운 모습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습이 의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의로워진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삶의 한 반향이자 어떤 삶의 모습인 것이지 의의 본질은 아닌 거예요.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윤리적으로 완벽하고 율법에 참 순종해 나가는 것, 이것은 의로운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지 본질이 그게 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의란 무엇이냐? 의란 무엇이냐? 오늘 산상보훈 18페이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의는 거룩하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실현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받아들임으로써 의를 얻게 된다. 오늘 지금 여기 영감의 글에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의가 뭐라는 거예요 지금? 의는 뭐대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 그것이 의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윤리적으로 살고 더 도덕적으로 완벽해지는 것이, 이것이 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의로움은 이 땅에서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의로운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에 주리고 의에 목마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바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의에 주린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정말, 정말 처절하게 싸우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의에 주린 사람인 거예요. 의에 목마른 사람인 거예요. 예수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안달난 사람들. 나에게는 단 하나의 의로운 것이 없어서 그 의로움의 결핍을 느끼고 예수님처럼 살도록 열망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불법을 보고 할 말 다 하고 의로움, 이렇게 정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막 이렇게 노력하는 이러한 사람들을 넘어서 예수님처럼 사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의로운 사람들인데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네 번째 이 복의 핵심은 여러분, 너희가 지금 의롭냐 의롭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너희 안에 지금 의로움이 있느냐 의로움이 없느냐, 너가 지금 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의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느냐, 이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지금 이 네 번째 복에서 알려주신 것은 의롭지 않은 사람이 자기의 부족함을 느끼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소망하고 있느냐 아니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 잠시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전에 이 팔복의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처럼 심령의 가난함을 느끼고 자기의 그 죄에 대해서 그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처럼 되어가기를 소망하는지, 아니면은 그냥 지금의 뜨뜻미지근한 신앙에 만족하면서 변화되기를 거절하면서 그저 한 주일에 한 번 교회 나오는 것에 만족하고 그냥 교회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신앙인으로서 그냥 거기에 만족하며 살아가는지, 아니면 예수님을 점점점 닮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열망하면서 처절하게 그걸 가지고 싸워가는 가기를 소망하는지, 예수님께서 그거를 지금 물으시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의에 주리는 사람이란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매일매일 예수님처럼 닮아가기를 소망하며 처절하게 싸워나가는 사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때때로는 피투성이가 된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정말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예수님과 같아지기, 예수님처럼 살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싸워나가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의에 주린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 가진 신앙, 이것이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희미하고 그냥 한번 나오는 교회에 나오는 것이 신앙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정말 열정적으로 하나님 닮아가기를 소망하는 신앙, 그러한 신앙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이 있다고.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광야의 길을 여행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 여행하는 중에 가져간 음식과 그 물이 다 떨어졌어요. 그러면 얼마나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겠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 저 앞에서 이 오아시스가 있고 맑은 물이 있는 오아시스가 있고 그 옆에 마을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달려가야죠.
달려가겠죠. 네. 눈앞에 내 지금 굶주림과 내 목마름을 해결해 줄 오아시스와 마을이 있는데 그것을 보고서 거기서 그 자리에서 포기하실 분 계십니까? 지금 내 눈앞에 그게 있는데 그걸 포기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어서 가서 저 물에서, 저 연못에서 내 목을 축이고 저 마을에서 내 배를 채워야겠다는 열망을 가지고 끝까지 가지 않겠어요? 포기하지 않게. 아무리 그 순간이 힘들어도, 내 목에 타 들어갈 것 같아도, 배가 굶주려서 너무 힘들어도, 너무 뜨거워도, 내 놓여진 상황이 너무 힘들어도 내 눈앞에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은 나아가지 않겠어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지금 힘들어도 조금만 버티자, 버티자 하면서 아마 우리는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열정을 다하여 젖먹던 힘까지 짜내서 나아갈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젖먹던 힘까지 짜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러한 처절함과 간절한 열망이 있는 사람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이 무엇이냐? 오늘 여기 나오는 네 번째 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뭐 한다 그랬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뭐 한다 그랬어요? 배가 부르는 것입니다. 배가 부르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풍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풍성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비록 가난하고 힘든 생활을 하셨지만 예수님은 언제나 아버지와 연결되어서 그 풍성함을 누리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풍성함을 가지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나누셨어요. 영적으로 풍성하신 분이었어요. 삶의 믿음이, 그 신앙이 간당간당하고 하루하루 이렇게 근근히 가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풍성함을 가지고 넉넉함을 가지고 나누어 주시는 분이셨어요. 그리고 그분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먹여주시고 생명의 음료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영적인 풍성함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는 그 영적인 빈곤함이 아니라 내 삶에 어떤 위기가 오고 어떤 풍랑이 불어도 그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풍성함을, 영적 풍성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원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과 닮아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주님 닮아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되셔서 영적으로 풍족한, 영적으로 부유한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열망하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라 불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노아나 아벨처럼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닮고자 하며 의로워졌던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을 배우면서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도대체 예수님을 닮아간다라고 하는 것이란 우리가 어떻게 이루어갈 수 있을까? 오늘 이 문제를 산상보훈 19페이지에 있는 말씀을 읽으면서 찾아봅니다. 조금 긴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그대가 마음 가운데 어떤 부분을 부족을 느낀다면, 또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같은 생각이 든다면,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선물을 통하여 그대 스스로는 할 수 없는 것을 그대를 위하여 주시고자 그대의 마음에 역사하고 계시다는 증거이다. 우리는 얕은 개울가에서 해갈하고자 애쓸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큰 샘이 바로 우리 위에 있으며 우리가 믿음의 길을 따라 조금만 더 높이 올라가면 그 풍족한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샘이다. 그 생명의 샘을 찾으려고 노력할 때 그대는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교통을 나누게 된다. 잘 아는 진리가 새로운 측면에서 그대의 마음속에 제시되고 성경 구절들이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섬광처럼 마음속에서 작렬할 것이다. 그리하면 그대는 성경의 다른 진리들이 구속사업과 갖는 관계도 깨닫게 되고 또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인도하시며 거룩한 선생이 그대 곁에 계신 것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존재로 변화하는 길은 오늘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기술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영감의 말씀은 그것은 성령의 선물을 통하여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이끌려 말씀이라는 생명의 샘을 찾으려고 노력할 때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관계를 새롭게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로워지기 위해서는 그 의로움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비결은 그 우리의 능력도 아니고 우리의 기술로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온전히 그것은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인도하심, 우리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 주시는 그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가 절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의로워지기 위해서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 되기, 하나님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성령의 인도하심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여기 말씀처럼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이끌려서 우리가 말씀을 보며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살아갈 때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 통해서 보여지는 예수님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께서 이 성경에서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그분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분과 나의 관계가 도대체 어떠한 관계인지, 나는 도대체 누구에 이끌며 살아가고 있고, 나는 무엇을 목적으로 하며 살아가야 되고, 나는 이 험한 세상에 누구를 비롯해서 누구에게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성령에 이끌려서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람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성경에서 발견하게 되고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매일매일 무릎을 꿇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간절히 소망하옵기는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이끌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나의 신앙에 만족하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수 있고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수 있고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예수님과 가까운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실 수 있음을 믿고 더욱더 더욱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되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을 때 오늘 우리는 영적인 풍성함으로 인해서 영적인 그 부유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을 이기어 나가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그러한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하면서 말씀을 마칩니다.